주식농장 지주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다음 주 이 종목 브론즈 등급에 포착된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주 이 종목 예, 브론즈 등급에 포착된 종목은 바로 엘에스 마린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구사명이 케이티 서브마린이 되겠죠. 그래서 케이티 자회사에서 엘에스전선이 이제 지분을 매수하면서 집을 가지고 오면서 엘에스그룹으로 편입이 되면서 엘에스 마린 솔루션으로 사명이 바뀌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뭐 세 개 정도 되는데요. 짧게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칠일 나왔던 이슈인데 메타, 구글, 아마존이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인 해저 케이블의 조 단위의 투자 러시하고 있다. 동사가 국내 유일 매설 기술력이 부각되면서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메타, 구글 등 빅테크 기업들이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서비스 확산에 따른 트래픽 증가에 대응하고자 자체 인터넷망을 구축하고 있어 통신용 해저 케이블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등으로 인해 전 세계 모바일 트래픽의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메타는 백억 달러, 한화 약 십사조 육천억 원이 투입이 되는 초대형 프로젝트를 구상 중이다. 해당 프로젝트는 북미와 오세아니아, 인도, 아프리카를 사만 킬로미터 해저 케이블로 연결하는 사업이다. 구글 역시 유튜브 트래픽 폭증에 대응하기 위해서 최근 십억 달러를 투자해 미국과 일본을 해저 케이블로 연결하기로 결정했다. 이 밖에 호주와 아프리카 대륙을 연결하는 프로젝트도 준비하고 있다. 아마존 또한 싱가포르부터 괌을 거쳐 미국 서부까지 일만 오천이백팔십팔 킬로미터를 연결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 한편 국내 유일 해저 광케이블 매설 업체인 동사 엘에스마린솔루션은 해저 케이블과 해저 통신 케이블의 시공 및 유지 보수 사업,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특히 해저 케이블 분야 국내 일 위인 모 회사인 엘에스전선이 빅테크를 포함한 미국 주요 기업과 해저 통신 케이블 공급을 협의할 것으로 알려져 향후 수혜가 기대되고 있다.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메타 해저 케이블 구축에 급등하는 제목입니다. 이월 십칠일 나왔던 이슈죠. 메타가 세계 최장 해저 케이블 구축 프로젝트를 공개하면서 동사 엘에스마린솔루션이 급등하고 있다. 메타는 지난 십사일 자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해저 케이블 프로젝트인 프로젝트 워터월스를 발표했다.
회사는 다섯 개 대륙에 걸쳐 지구 둘레보다 긴 오만 킬로미터 길이의 세계 최고 기술을 사용하는 세계 최장 해저 케이블 프로젝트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메타는 새로운 해저 통로 세계 개설을 포함해 전 세계 인공지능 혁신을 주도하는 데 필요한 풍부하고 초고속 연결성을 갖춘 해저 케이블을 구축할 것이다. 수십억 달러가 투입되는 다년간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며 향후 산자소위는 이날 에너지 삼 법 가운데 국가기관 전력망 확충 특별법안인 전력망법을 의결한 데 이어서 오후엔 고준위 방폐, 방사성 폐기물 처분법, 처분장법과 해상풍력특별법을 심사한다. 여야 이견이 거의 해소된 상태라 통과가 유력하다. 자, 세 번째 이슈입니다. 사월 이십팔일 나왔던 이슈죠. 국내 최초 해외에서 해저 케이블 동사가 시공했습니다. 이조 오천억 달러에 선점하는 첫 단추를 열었다 보시면 됐습니다. 동사 엘에스마린솔루션이 대만 해상풍력 단지에 해저 케이블을 매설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계약 규모는 백, 천오백팔십만 달러로서 한화 약 이백이십칠억 원 규모로서 엘에스마린솔루션의 첫 해외 전력망 사업 수주인 동시에 국내 해저 케이블 시공업계 최초의 해외 진출 사례이다. 그러니까 국내 최초, 국내 유일 사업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인터넷 쓰잖아요. 자, 인터넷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인터넷이라는 거는, 어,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가끔 가면 어떤 분은 그런, 그런 분들 계세요. 아, 인터넷이라는 건 전파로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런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자, 인터넷은 다 선이 연결됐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 선이 연결됐다고? 그러면은 아시아하고 미국, 유럽, 아프리카, 남미 인터넷이 다 연결됐나요? 라고 여쭤봅니다. 네, 다 연결됐습니다. 그게 어디에 연결됐냐면은 우리가 보면 안 보이죠? 전봇대처럼 생긴 게 아니잖아요. 이게 다 해저에 깔렸습니다. 해저에. 심해저에 다 깔렸다는 거예요. 전 세계 모든 인터넷이 다, 예, 이제 해저에 다 깔려 있습니다. 그럼 뭐가 필요하죠? 당연히 해저 케이블을 다 연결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메타, 구글, 아마존 포함해가지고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이 상당히 해저 케이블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지금 사월 이십팔일 나왔던 이슈를 보면은 국내 최초로 대만에서 동사 엘에스마린솔루션이 전반적으로 시공업체 최초로 해외 진출을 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대, 에, 대략적으로 이백이십칠억 원 규모의 대만의 해상풍력단지 해저 케이블의 동사 매설 사업 영역을 이번에 터득했다. 그래서 향후, 어, 대만 넘어서 이제 뭐 빅테크, 메타, 구글, 아마존 할 것 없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다른 나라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많은 해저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동사 엘에스마린솔루션이 국내에서 유일하게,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 사업에 가지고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최초로 대만, 해외에서 대만에서 처음으로 해저 케이블 시공을 따냈습니다. 일단은 이백이십칠억 원 규모이고요. 향후 점점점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향후 이제 이조 오천억까지 예상되고 있는데 뭐 거의 다 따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첫 단추를 이백이십칠억 원 규모를 일단 첫 단추를 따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엘에스마린솔루션 오늘 주가 보시면 좀 조정 보였습니다. 주가 보시면 이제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이런 식으로 계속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면서 이제 박스권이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권, 박스권 구간이 대략적으로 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만 원 구간이 되는데 이제 드디어 박스권을 돌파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여기서 한번 박스권 돌파 시도했었죠. 자, 두 번째 시도, 이번에 이제 세 번째 위치가 될 것 같습니다. 박스권을 이제 돌파한다는 거죠. 박스권 돌파 시도를 됐기 때문에 이번에 돌파되면 상당히 두터운 저항대가 지지대로 작용됐습니다. 매물대 박스 구간이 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만 원 구간에 충분히 돌파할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승 N자형 패턴이 눌림목 위치에 있고요. 현재 매물대 위치 같은 경우도 대략적으로 만 육천오백 원에서 현재 만 구천 원가 됐습니다. 그 매물대 위에 바로 박스권 상단이기 때문에 같이 연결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나왔던 건 이구간 되는데 대략적으로 만 천팔백구십 원 구간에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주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가 어떻습니까? 자, 고점과 고점 연결, 저점과 저점 연결, 그러니까 삼각형이 만들어졌죠. 삼각 수렴이 형성된 상태에서 위로 방향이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삼각 수렴 상태에서 위로 방향 잡으면 위로 큰 변동성, 밑으로 방향 잡으면 밑으로 큰 변동성이 발생된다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삼각 수렴에서 위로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이제부터 위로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는 현재 매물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만 칠천 원에서 현재 만 팔천오백 원 구간에 매물대가 형성됐습니다. 현재 구간에 보시면 되겠고, 이 구간만 돌파한다 그러면 상당히 두터운 저항대이기 때문에 당, 상당히 두터운 저, 어, 저항대에서 지지대로 바뀐다 참고하시고요. 동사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던 구간 이 구간이 되는데 대략적으로 만 천팔백구십 원 구간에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일봉과 주봉이 같은 위치라 보시면 되겠죠. 자, 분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떻습니까? 상승, 눌림목 상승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현재 강한 상승 다음에 횡보를 하면서 에너지를 비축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에너지 비축하면 다시 또 강한 불기둥이 나올 수 있는 위치이고요. 삼십 분봉이 육십 분 이평선의 위치는 대략적으로 만 칠천구백 원이 되어 있고, 매물대 구간은 현재 만 칠천칠백 원에서 만 칠천구백 원 구간에 현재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나왔던 구간 이완되는데 대략적으로 만 칠천구백십 원에 현재 저항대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동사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일 점 오칠 퍼센트 약하게 마무리하면서 오늘 이제 눌림목 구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 칠천오백십 원에 마감된 상태인데요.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자, 만 팔천오백 원, 그 위에 이만 원, 그리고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오백 원 됐습니다. 이만 삼천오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자, 일 차 지지대 같은 경우는 자, 만 육천, 음, 만 육천 원, 그리고 만 오천 원과 만 사천 원, 만 삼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팔만 칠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삼십칠만 이천 주 샀는데 역시 기관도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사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쌍끌이로 매집하고 있는 상태이고, 금투 최근에 사고 있죠. 보험 사고 있습니다. 투신 사고 있고, 연기금 사고 있고, 사모펀드 사고 있습니다. 모든 기관들이 다 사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죠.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외국인까지 모든 개인을 제외한 모든 수급 자체가 현재 저점에서 매집 중인 상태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고요. 동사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육십이만 오천 원에서 오천 주에서 최근에 육십육만 삼천 주로 대략적으로 삼만 팔천 주 정도 증가하긴 했습니다. 삼만 팔천 주 증가하긴 했지만 최근에 이 거래 연속으로 대차거래가 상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차거래 점점 최, 최근에는 줄어들고 있는다. 줄어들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공매도 상황 보시면 십 퍼센트 이상 나왔던 날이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이 정도면은 이제 막 공매도 조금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강력하게 공매도가 들어온 것도 아니고 공매도가 아예 안 들어온 것도 아니지만은 이제 공매도가 조금 들어왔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양이 아니다 보시면 되겠고요. 신용비는 일 점 오 퍼센트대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시가총액은 오천칠백 원대 중소형주로 분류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최대주는 현재 엘에스전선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칠백억 원대에서 이십사 년도에 천삼백억 원대 거의 더블 가까이 외형 성장되었고요. 영업이익은 백삼십일억에서 백이십사억으로 소폭 감소됐네요. 하지만 당기순이익 백십육억에서 백삼십이억 원으로 증가됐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실적은 꾸준히 잘 나오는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동사 부채 비율은 이십 퍼센트대, 이 정도면 무차입 경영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유보율도 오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작년에 영업이익률 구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 평균보다 조금 더 좋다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이피에스는 사백육십육 원, 비피에스는 육천사백이십칠 원 되어 있습니다. 자, 계산을 쉽게 오백 원 계산하면 열 배면 오천 원, 현재 만 칠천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피이알 삼십 배가 넘습니다. 뭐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은 동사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중소형주라는 점 참고하시고 해저 케이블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빅테크 기업들이 해저 케이블을 계속 매설을 추진 중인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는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 현재 해저 케이블에서 팔십사 퍼센트, 지중 케이블에서 현재 십오 퍼센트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해저 케이블 관련된 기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동사의 국내 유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관련된 모멘트 있으면 동사가 이제 독점한다 보시면 되겠죠. 동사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천이 년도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삼자배정 유상증자 빼고요. 최근에 유상증자 이천이 년도 상장된 이후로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긴 하지만은 동사 이천이 년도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뭐 높지 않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토목시설 관련된 공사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자, LS마린솔루션, 자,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한 달 레벨 투자하는 관점인 일봉 같은 경우는 현재 박스권인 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만 원대를 현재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상승 N자형 패턴의 눌림목 구간에 위치했기 때문에 충분히 구간을 활용해서 접근하시 바랍니다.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 현재 만 육천오백 원에서 만 구천 원 구간이 되겠고요. 대량거래 장대 양봉 지지대 위치는 현재 만 천팔백구십 원 구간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삼 개월 내로 투자하는 관점인 주봉 같은 경우는 현재 삼각 수렴을 위로 돌파했기 때문에 위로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위치다. 투자 참고하시고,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 현재 만 칠천 원에서 만 팔천오백 원이 됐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 지지대 위치는 현재 만 천팔백구십 원 구간에, 자, 일봉과 주봉이 같은 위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주일 단위의 매매라는 수익 매매 관점인 삼십 분봉 같은 경우 현재 상승 후에 횡보를 하면서 에너지를 비축하고 있는 위치입니다. 대략적으로 삼십 분봉 육십 분 이평선 위치는 현재 만 칠천구백 원 구간이 되겠고요. 매물대 구간은 만 칠천칠백 원에서 만 칠천구백 원 구간이 됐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저항대 위치로 작용하고 있는데 현재 만 칠천구백십 원의 저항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S마린솔루션 오늘 종가 만 칠천오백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 기관이 핸들었는데 최근에 순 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만 칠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만 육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당기 순이익이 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했었습니다. 모멘텀은 국내 최초의 해저 케이블 관련된 시공을 했습니다. 동사 관련돼 가지고 대만에서 대략적으로 이백칠십, 이백이십칠억 원 규모의 일단은 공사를 수주했고 향후 이조 오천억 사업에 선, 선점하는 첫 단추를 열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돼 가지고 이제 현재 해, 대만의 해상풍력단지 그리고 메타, 구글, 아마존 등이, 등이 전반적으로 추가적으로 해저 케이블 관련돼 가지고 계속 에, A 주시하고 있다. 그 모멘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내 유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국내 최초로 대만에서, 어, 해저, 시공을 받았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유일한 해저 케이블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를 보셨습니다. 차트추세는 육십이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팔십삼 점 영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보다 조금 더 눌림목 구간이 나온다. 그때를 활용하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목표가는 이만 원과 이만 삼천오백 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만 오천 원과 만 삼천 원 구간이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다음 주 이 종목 브론즈 등급에 포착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